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재영솔루텍이요, 아, 계속해서 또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는 목표가 부분에서 굉장히 또 고민이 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장부터 또 오늘부터 우리가 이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아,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또 상세한 일정과 함께 이 목표가 부분까지 정확하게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여러분들만 알고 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가지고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이 영상에 아, 이 재료들을 꼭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아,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 흐름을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영상을 좀 찍어드렸던 위치들이 이런 데였죠. 자, 그리고 눌림 구간 왔을 때도 제가 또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었고요. 여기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또 이 하단권에서 우리가 매수해 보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급하게 올라온 애들이 아니야. 지금 어떻게 했어요? 올라오면서 박스 치고요. 올라오면서 박스 치고요. 올라오면서 또 어떻게 해요? 박스 쳤단 말이야. 그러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오는 애들이죠. 여기서 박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가져온 애들이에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또 박스 칠 가능성이 높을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까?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잘 봐요. 지금 많은 분들이 엠티에스로만 보시니까 지금 요렇게만 보통 보실 거예요. 아, 많이 올라갔네. 아, 이 정도면은 매도해야지. 보통 이게 개인들의 심리야. 그 사실 많은 개인분들이 여기서 전에 나갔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안 그래도 어때? 동전주에서 많이 올라왔었어요. 동전주였어요, 원래. 자, 근데 지금 요 십육 퍼센트가 빠졌을 때 견디는 개인들이 몇, 얼마나 있었을까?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개인들이 많이 나갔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버텼, 버티셨던 분들은 어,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 봐봐요. 결국에 주가 올려 보냈죠. 자, 근데 이 앞전 구간에 어디를 넘었나 생각을 해봐. 결국 가장 악성 매물대인 이 삼천삼백 원 라인을 넘었단 말이야. 제가 여기서도 올라갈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일직선으로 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죠. 저는 이들이 글쎄요, 저는 만 원대도 넘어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여지껏 매집을 했던 애들이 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쉽사리 어때? 불꽃이 꺼지진 않을 거다. 저는 이번 주에는요, 솔직히 정지까지 각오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액추에이터 부분 자체가 여러분이 너무나도 커요. 그러니까 물론 삼 분기 때에 대한 영업이익이 잘 나와서 올라간다? 자, 그럼 이 정도만 가고 끝났어야 돼. 근데 뭐가 남아있을까? 그쵸? 이십육 년도에 대한 호재가 남아있는 거야. 지금 많은 분들이 OIS, 즉 핸드폰 액추에이터 기업 정도로만 생각을 하세요. 재영솔루텍을 얘기할 때는. 왜요? 카메라 모듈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OIS 액추에이터 이 정도 수율 검사 잘 나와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만 생각하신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닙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섹터 전환이라는 큰 변환점을 갖고 있어요. 자, 얘네들이 로봇 산업과 그리고 자, 전기차 부분에 뛰어들 거예요. 왜요? 지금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때도 지금 이 카메라 모듈 부분과 얘네들이 어때요? 긴밀하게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엔비디아나 테슬라 휴머노이드 같은 로봇 수혜주로 같이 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주가 어떻게 될까? 지금 구간에서 가다 끝날까? 아니겠죠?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가장 큰 거는 갤럭시 시리즈가 이십육에도 어때요? 이제는 적용이 된다라는 거야. 기존에는 A 시리즈에밖에 적용이 되지 않았어요. 보급형 부품밖에. 근데 지금 이번에 S 시리즈로 적용을 시키면서 베트남 공장의 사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생산 capa를 올려놨죠. 그러면 지금이 물론 호실적도 실적이 좋게 반영돼서 올라가는 거겠지만 저는 이 섹터를 숨기는 게 가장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흐름을 볼게요. 자, 주가를 이렇게 올렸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죽을까? 저는 글쎄 고작 이거 가지고 여기까지 본전을 준다고? 아니라고 봅니다. 분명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일단 외인들의 흐름 보겠습니다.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그대로 들고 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대차거래량 잔고를 보시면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대차거래 잔고가 증가하기 때문에 아, 선생님 주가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자, 근데 대차거래가 올라간, 올라가고 이 신용잔고가 올라가는 거는 사실 긍정적인 방향성이야. 왜요? 제가 휴림로봇도 여러분들한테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냐면, 물론 아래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도 저 혼자만 매수하라고 했어요. 다른 유튜버들 다 뭐예요? 대차 정보 올라가니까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단 말이야. 여기에요. 여기 대차 정보 제일 높을 때. 근데 이게 신고가의 영역을 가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들 대차 잔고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모두가 수익인 구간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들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세력들이 갖고 있는 물량으로만 올릴 수가 있어요? 못 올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대차잔고를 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상세하게, 아, 제가 피피티 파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반드시, 아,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이 내용들을요 체크하고 가시라고만 알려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육 년도에 대한 전망만 볼게요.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시리즈가 본격화하면서 지금 OIS에 대한 물량을 집중적으로 또 가져가고 있고요. 자, 그럼 이때 나올 이야기가 뻔하죠. 경량화와 정밀도, 안정화에 대해서 대폭 강화하겠다. 아이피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면서 원스톱 생산 공정에 대한 에이에프 OIS 액추에이터 부분을 늘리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하만 쪽과 뭐 하고 있어요? 에이디에이에스 지금 이 개발까지도 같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저는 재영솔루텍이요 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수주별 분기별 일정을 좀 살짝만 보면은 지금 일 분기 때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공식 출시와 함께 전 모델 OIS 공급에 대한 매출로 인해서 삼백팔십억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 분기 때부터는 갤럭시 에이 투 본격적인 출하를 가져가면서 또 사백억 원에 대한 탈팅 액추에이터를 양산하기 시작하겠죠. 자, 그리고 삼 분기 때부터는 에프이 물량이 같이 들어올 거예요. 폴더블 물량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요. 지금 재영솔루텍은요, 저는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끝난다라고 안, 생각 안 해요. 그리고 로봇 쪽, 로봇 쪽으로 같이 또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또 어때요? 지금 불안하실 수밖에 없어요. 어, 당연한 거야. 지금 저, 제 내용을 들으셨음에도 주가가 어때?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다 보니까 또 불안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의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 한 번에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쉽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뭘 하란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문자로요, 재영이라고만 남겨놔 주세요. 그럼 제가 장 출발하기 전에 체크해서 바로 아, 또 전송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고점에 있기 때문에 영상 종료하시면 저랑 또 헤어지시게 되시겠죠. 자, 그렇게 그냥 막연하게 헤어지지 마시고요. 영상 종료하시더라도 제가 텔레방 안에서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또 재영 솔루텍만큼은 매일매일 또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간단하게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셔서 꼭 이 텔레방 들어오셔서 이제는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아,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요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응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에이아이 섹터와 아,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십오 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열다섯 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이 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이브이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아, 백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이백만 원만 넣더라도 천만 원, 이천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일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아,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힘-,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아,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